똑똑? 안녕하세요. 혹시 장기훈님 되신가요?
네.
혹시 야마 리믹스 원정대 신청하셨나요?
아, 네, 맞아요.
아, 리믹스 원정대 신청해서 저희가 직접 갖고 왔습니다.
아,
저는 박하림 프로.
안녕하세요. 저는 황예나 프로라고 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혹시 황예나 프로님 아십니까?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완전 팬이에요, 오빠.
아, 진짜요?
아, 정말로? 황예나 프로님?
네, 상금왕 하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 상금아.
네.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혹시?
저 유튜브 구독자입니다.
아, 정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잘 찾아왔네요, 저희가.
그래서 <laughs> 리믹스 원정대 신청해 주셔가지고 드라이버를 드리러 왔고요. 스크린 게임 좋아하신다 그래서 황예나 프로와 저와 함께 어떻게 스크린 게임 한 게임 같이 하시겠습니까?
네네.
아, 정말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경기 방식이 포섬 방식입니다. 나인홀을 칠 거예요. 저희가 이제 갖고 와서 저희 이제 프로팀 대 아마추어 팀 이렇게 해서 이제 할 건데, 야마 리믹스 측에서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가 이기면 여기 카카오 VX 즉 판교점이잖아요. 여기 이제 기념품을 하나를 살 수 있는, 가져갈 수 있는 이 혜택을 준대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야마 리믹스 측 <laughs> 핸디를 정해야 되잖아요, 저희.
아무거나 다 되나요? 비싼 것도.
오늘 처음 봤잖아요, 저희. 네, 저희가 이제 드라이버 갖고 오늘 처음 뵀는데 실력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냥 프로님 저희 아마추어 상대로 홀당 하나씩 주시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네. 홀당 하나요?
네.
소문 들어보니까 너무 무시하던데 스크린 골프 엄청 잘 친다 그러던데?
저 이거 오늘 좀 처음 쳐봐가지고 잘 못해요.
아이, 똑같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저기 실제 필드에서 몇 개 정도, 평균 스코어 몇 개 정도 치세요?
저, 한 깨백 정도.
깨백?
네, 네.
아,
저기, 네.
저는 조금 더 깨백까지는 아니고요.
네.
그래도 한 90대.
깨백이라 그러면 한 80 중반에서 90타 정도 되실 거고, 지금 한 90대 정도 친다 그러니까 한 80대나 한 싱글 정도 치실 것 같아.
아, 저는 전혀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핸디 이거 핸디 이거 다 이거 정착해야 돼. 자기 이거 골프장 오면 여기다 이게 핸디 이렇게 딱 달고 다녔으면 좋겠어. 나는. 황프로 어떻게?
역시 상금왕. 역시 상금왕.
아, 자, 이게 상금왕이죠. 우리 이분들이죠.
예, 상금왕.
상금왕 출신.
역시 상금왕다워.
배포가 작아요.
<laughs>
아, 7개 너무 많으니까.
6개 어때요?
그래, 6개.
6개?
아, 네, 좋아요.
6개?
6개?
알겠습니다. 6개. 최종 낙찰. 자, 야마 팀 대 리믹스 팀. 그래서 이제 프로 팀이 야마 팀이고 아마추어 팀이 저기 이제 리믹스 팀이니까 일단은 그래도 이제 남자가 먼저 티샷 하는 게 낫겠죠?
짧게.
알겠습니다. 내가 먼저 티샷 하겠습니다.
와.
네. 멀리건은 없죠?
네.
있나요, 멀리건? 팀당? 아, 멀리건 없어요?
아마추어 하나 주나요?
아, 네, 멀리건 없습니다. 자. 아, 멀리건 없습니다. 멀리건 없습니다. 멀리건 없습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긴장되지? <laughs> 와, 이게 진짜 긴장되네.
와.
아, 졌다, 졌어.
아니에요. 어우.
아, 졌어, 졌어.
맞네.
어.
자, 2번 홀. 자, 1번 홀은 프로팀 파, 아마추어 팀 보기. 하나 따라잡습니다, 우리. 자, 2번 홀은 여자분들이. 이야.
아.
나이스.
아.
자.
야,
와, 이건 너무 뜬다, 근데 이거.
다 봤어.
와.
아, 진짜.
아, boosting 좋습니다. 네.
아, 이거.
한번 느껴보시죠, boosting. <laughs>
자.
아, 살짝 느끼셨을 것 같은데, boosting?
아, 살짝 느꼈어요. 아, 이 느낌이구나.
<laughs> 와, 저랑은 틀리죠, 샷이. 아, 기가 막히죠. 퍼터 팁 하나 드릴까요?
네.
레슨 팁?
네네.
퍼터 팁? 이 지면이 지금 볼이 이렇게 있잖아요. 뭐 볼을 어디다 둬도 내 얼굴 있잖아요. 얼굴. 얼굴이랑 요거랑 이렇게 평행하게 맞춰야 됩니다.
어.
요건 몰랐죠?
어.
왜 그럴까요? 이게 시야 때문에 그래요.
아.
예를 들자면 고개를 이렇게 들면 제 시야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얼굴을 숙여서 얼굴과 지면과 평행하게 맞추면 눈의 라인이 이렇게 예, 해가지고 여기서 고개만 빠듯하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아, 그렇지. 와, 들어왔어. 아.
조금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봐봐요. 또 보기했어. 아, 보기. 괜찮아. 잘했어. 스톱. 네. 자, 파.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땐 저희가 아까 핸디를 6개 드렸잖아요.
네네.
지금 7번 홀까지 치고 지금 2홀 남았어요. 근데 저희의 스코어가 저희가 2 오버, 그리고 4개 오버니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아.
네, 저희가 졌다고 선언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give up, 포기하고요. 네, 나머지 두 홀은 저희가 어떻게 뭐 이기신 분인데 레슨을 받기 찜찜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저희가 그래도 조금 이 7홀 돌면서 문제점들이 있었잖아요. 아, 세컨은 참 잘 치시는데 드라이버를 참 못 치시더라고.
네네.
<laughs> 드라이버가 다 이렇게 가. 다 왼쪽으로 가고 아까 저기에서 이제 엎어치시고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조금 레슨을 네.
와.
원래대로 쓰시면 옆 라인에서 보시면, 그렇지.
아, 이게.
이 옆 라인에서 보시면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굉장히 많이 덮어, 이렇게 이게 편하실 거예요.
네. 네.
이게 편하신데 일단은 요거, 그치. 이게 너무 너무 하시면 안 되고 한 요 정도. 그쵸. 요것만 하시고 만약에 머리가 아까 이렇게 돼 있었으면 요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면은 지금 백스윙 그냥 들어보세요. 좀 심하게. 그렇지.
음.
엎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느낌 오시죠? 자, 다시.
아, 그래서 리버스 피벗이 이럴 때 나오네.
네. 이제 다시 놓으시고 잡으세요. 요것만 살짝 열게요. 너무 열었어요, 지금도. 원래대로 하세요. 원래대로. 원래대로 그냥 편하게. 그렇죠. 이게 그냥 편하시죠, 원래. 그렇지, 그 정도. 잘 보세요, 저. 이렇게 했을 때 저 허벅지 이렇게 딱 붙죠?
네.
허벅지 붙어 있는 상태로 딱 한번 해보세요. 잘 안 붙죠?
네.
힘들죠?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골반의 유연성이 좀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거 힘들죠?
네.
되게 간단하게 고칠 수 있어요. 이거를 굳이 일자로 엄청 놓고, 이거 그냥 오픈하세요. 더해, 더해. 자, 그리고, 자, 오픈.
오, 오,
편하죠? 그러니까 내 유연성이 이거 오픈하면 돼. 그리고 잘 편하죠?
오.
오픈, 왼발 오픈, 어깨, 그렇지. 어떠세요?
아.
발이 지금 너무 붙어 있으면서 몸이 되게 굉장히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발목을 이렇게 세우시면서 오른 무릎을 왼쪽 허벅지에다가 붙인다는 느낌으로 확 회전을 확 해주세요. 끝까지. 채는 저쪽으로 던지고
너무 많이 좋아졌다.
발목 빠르게 세워주세요. 회전하면서.
오, 좋아. 더 빨리 들어야 돼요, 우측 하고. 그렇지.
오, 좋았어요, 지금.
아, 오늘 저희랑 같이 스크린도 치시고 저희가 레슨도 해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좋았습니다. 평소에 이게 왼쪽이 막혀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프로님이 그러고 잘 찝어주셔가지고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약은 약사에게, 레슨은 레슨 프로에게. <laughs> 이렇게 그 리믹스 원정대 신청을 해주셔서 저랑 황예나 프로랑 야마하 소속 프로님인 황예나 프로님이 찾아와서 저희가 이제 레슨도 해드렸고 저기 했으니까요. 많이 앞으로도 전파시켜주세요. 리믹스 원정대.
아, 네. 아, 드라이브 너무 좋아요.
네.
저희가 레슨 해드렸잖아요. 오늘 연습 집에서 나중에 가셔가지고 많이 해보시고 저희 야마하 클럽과 함께 좋은 스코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리믹스 원정대에서 드라이버도 갖다 드리고 저희 황예나 프로님하고 저희 이제 야마하 측에서는 모자와 볼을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페어라이어 측에서 또 사은품까지 드렸으니까 야마하와 페어라이어 많이 저기 응원해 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야마하 리믹스 원정대는 계속됩니다.